안녕하세요. 글로벌 종합 일간지 아시아투데이입니다. 오늘도 알앤써치 김미현 소장님을 모시고 지난주 여론 흐름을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소장님.
안녕하세요.
네. 지난주에는 어떤 여론조사를 하셨나요?
지금 이제 국민들의 공분을 사고 있는 예천군, 예천군 군의회 의원들에 관련해서 조사를 시작했, 조사를 실시했습니다.
네. 이, 그, 이 외유성 해외 연수, 이게 그동안 계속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까?
네.
그런데 이번 예천군 의회 사건의 경우에는 거기다 폭행 사건까지 일어나서 더욱 많은 국민들의 분노를 산 것 같습니다.
네, 폭행 사건 플러스 또 돌아와서는 거짓말 논란에 휩쓸리면서 국민들의 거의 대다수가, 거의 대다수가 어, 찬성이 칠십오 점 팔 퍼센트인데 거의 대다수가 예천군 군의회 그 문제가 됐던 의원뿐만 아니라 전원이 사퇴해야 된다는, 된다고 생각하는 걸로 조사됐습니다.
네, 거짓말도 좀 있었죠. 네. 네, 네.
그리고 반대하는 의견은 팔 점 오 퍼센트로 거의 미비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예, 그 국민의 마음이 한 곳으로 모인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그, 예, 의원, 그러니까 그 군의회 전원이 이제 사퇴를 하라는 것이 그 국민의 이제 생각인데, 예, 물론 이 의원들이 어떤 그 결정을 내릴지 좀 지켜봐야 되겠죠.
근데 지금 예천군 의회 이제 의원들도 좀 생각이 많을 것 같은데요. 저는 이거는 예천군 군의회 문제로 지금 끝나는 게 아니라 이것이 시간이 끌면 끌수록 전체 연, 전체 정치권에 상당히 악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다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안 그래도 지금 국회에서는, 어, 선거구제 개편을 두고서 지금 국회의원 정원수를 좀 늘리려고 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근데 저희가 조사를 한번 했었는데 반대 의견이, 그러니까 연동형 비례대표제로 가는 건 찬성 의견이 높지만 그러나 국회의원 수를 늘리는 것, 삼백 명 이상을 늘리는 것은 반대 의견이 또 압도적으로 높은 걸로 조사가 됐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그런, 그건 뭘 의미냐면 그만큼 정치권에 대한 불신이 높은 가운데 군의회 의원들, 속히 이제 군의회라는 게 무엇입니까?
네, 네.
바로 풀뿌리 민주주의의 상징이고 지방행정, 그리고 우리가 체감할 수 있는 이 밑바닥의 어떤 그 행정을 책임져야 되고, 또 이분들이 하는 일이 예천군이 얼마나 이 돈을, 국민들이 준 그 세금을 얼마나 잘 쓰고 있는가를 철저히 감시를 하라고 뽑아놓은 사람들이 오히려 해외 가서 국가 망신과 함께, 그리고 돌아와서는 뽑아준 사람들을 향해서 거짓말을까지 했다는 거에 대해서 국민들이 지금 분노를 지금 하고 있고, 그걸 넘어서서 저는 이건 전 정치권으로 번지고를 보여주고, 이것이 시간이 시-, 끌면 끌수록 각 당의 정당 지지율은 저는 하락할 거로 예상이 되고 무당파가 증가할 거로 지금 보여집니다.
예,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 기초의원뿐만이 아니라 국회의원들도 관광성 외유로 그동안, 어, 수시로 그 논란이 됐었는데, 그 이번 예천군 의회 사건으로 국민의 그 반감이 너무 더욱 커져서 앞으로 국회뿐만이 아니라 각 기초의회에서도 어떻게 대처할지 상당히 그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그 어제 오늘의 일만도 아니고 그동안 수시로 이런 일이 벌어지면서 국민의 비난과 그 항의를 받고 그 부정적인 평가를 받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잠잠할 만하면 다시 이게 불거져 나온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마 이분들은 이제 국민들이 이제 사건이 터질 때마다 냄비 현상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네.
며칠만 견디면 된다. 몇 달만 견디면 된다. 그러면 다 잊혀지리라. 자, 이런 생각을 좀 갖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타성에 이런 의원님들이 젖어 있다 보니까 이번 사건도 그냥 조용히 좀 며칠만 참자.
네.
네, 그런 기분으로 있기 때문에 또 잊혀질만 하면 이런 사건이 지금 계속 재발하고 있다 보여지기 때문에 지금은 이 사건은 저는 국민들이 다시 한번 지방자치단, 행, 지방자치 그 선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계기를 마련했다 보여지고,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 아마도 많은 국민들은 군의회라든가 시의회는 없애라 하는 의견이 상대적으로 높아질 걸로 예상이 됩니다.
네. 네. 그러면은 역시 그 국민들이 항상 깨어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그 이 시간이 지나간다고 잊어버리, 잊어버리지 말고 항상 아, 이거는 문제다 해서 그 심판을 꼭 해줘야 아, 그런 일이 다시는 벌어지지 않을 거라고 어, 생각이 드는군요.
네.
네. 오늘 소장님 오늘 어, 감사합니다. 오늘 좋은 얘기 많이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 주에 또 만나고요.
다음, 다음 주에 만나요.
그리고 꼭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 부탁드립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